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오늘 인플루언서 트랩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9tier 병력 한 10만 정도 모았거든요. 지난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인플루언서 트랩은 공격 횟수를 최대한 채우는 게 중요합니다. 최대한 많은 횟수를 공격해서 포인트를 많이 높이는 게 나중에 보상을 많이 받는데 유리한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작하자마자 랠리 공격 시작했고요. 예, 첫 번째 공격 시작됐습니다. 예, 1차 공격 끝났는데요. 저의 순위는 20이네요. 11위에서 22 보상은 영웅장비 부품이 255개, 영웅장비 디자인이 9개인데요. 21위에서 52 보상은 영웅장비 부품이 105개, 장비 디자인도 3개밖에 안됩니다. 보상 차이가 굉장히 크죠? 지금 랭킹 2위 무표정 코카님 랠리에 탔습니다. 윤지선님, 예, 다행히도 22로 다시 복귀했고요. 지금 마지막 5회차 랠리에 운이 좋게도 윤지선님하고 무표정 코카님 랠리에 탔습니다. 포인트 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 윤지선님 랠리에 탑승을 했더니 총 데미지가 12,000이나 나왔습니다. 데미지 포인트도 8만이나 나왔고요. 윤지선님은 총 데미지 4만에 데미지 포인트가 27만 7천이나 되네요. 예, 다행스럽게도 20위를 달성하였습니다. 11위부터 20위까지는 보상이 같기 때문에 11위를 한 것과 같은 보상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